오영근 사모의 기도일기 2012년 9월 12일 수요일 흐림. 최성현 선생이 표고버섯 한 자루 가져왔다. 목사님은 서예 배우시러 면사무소에 가셨다. 오셔서 점심 식사하고 또 게이트볼 하러 가셨다. 나는 어제부터 강냉이 먹고 소화 안 되는 속이 계속 아리하다. 할 수 없이 누워있다 힘을 내서 3개월 전에 하던 스트레칭을 함으로 속을 소화시켰다. 내 위와 장이 어떻게 됐을까? 우리 하나님만이 아시오니 만져 치료해 주시옵소서. 최국현 목사와 통화했다. 오늘이 쉐키나 음악 학원에 레슨하러 가는 날이다. 형제간이지만 레슨비 한 사람분이라도 내어주고 부탁하면 좋은데 최국현 심리자는 너무 그런 마음이 아닌 것 같아서 마음이 편하지 않다. 서로 마음이 기본 양심은 지켰으면 좋겠는데 하나님 깨닫게 하시어서 서로 형제 우정을 지키게 하옵소서. 내 아들, 며느리, 손자, 손녀들이 우리가 하늘나라 간 후에도 믿음으로 주 안에서 화평하고 행복하기를 소원합니다. 하나님, 꼭 지켜 하나님 기쁘게 해드리게 하옵소서. 김옥연 사모의 건강을 도와주세요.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. 할렐루야. 수요 예배에 기도하게 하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